모야모야 패밀리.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뭘?
뭐를?
아, 진짜 많다.
다이소를 또 한번 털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엄청 많이 완벽히 절대 진짜 좋아하는 다이소예요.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아직 못 보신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봐봐요.
이 토이스토리라는 영화가 일단 되게 귀엽잖아요.
맞아.
인형들의 좀 세계 같은 걸로.
토이스토리 1이 언제 나왔게요? 지금 4까지 나왔잖아.
1900.
어? 너 어떻게 알아요? 1995년에 픽사랑 월트 디즈니랑 함께 최초의 장편 애니메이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맞아. 배웠어.
아, 배웠어요?
아, 학교에선가?
어디서요? 아, 학교에서 토이스토리도 배워요?
아, 그러니까 영화 감상부가 있었는데 거기서 토이스토리를 보고 그
아, 디즈니에서 아니면 이거 굉장히 좋아하겠는데요? 교육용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디즈니 여러분. 예전에 라쏘 나왔을 때 모야인지 유나인지 모르겠는데 걔만 나오면 울었어.
나였을 거야. 내가 토이스토리 어렸을 때 되게 무서워했었어.
어, 맞아. 얘 때문에.
그러니까 얘랑 인형, 그 애기 인형이 좀 무서웠어. 그 애기 인형이 그러니까 이런 인형, 이런 무죄인, 이런 선한 인형들을 쓰레기통에 넣는 게 너무 무서워서 그래서 나는 거기서 좀 무서워서 못 보다가 나중에 보니까 되게 이쁘더라고, 영화가.
<laughs> 너무 리얼해서. 응. 어. 아, 그러면서 우리가 또 배워. 어, 맞아. 지금 라쏘 보니까 어때?
그래서 막 너무 귀여워.
너무 좋아.
아, 나 진짜 이게 내가 얘 포키도 진짜 좋아했고 포키
어디 뭐야?
어, 어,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얘도 진짜 좋아했는데 지금 얘 보니까 얘가 인형이잖아, 원래 캐릭터도.
어, 맞아.
그래서 얘가 제일 현실적인 것 같아. 신발 벌레잖아.
어.
그래서 물만 묻히고 이렇게 걸어다니면 참 응.
어, 그런 게 있었어? 오.
이렇게 우리 전에 먼지털이 있었잖아.
어.
그거랑 비슷해.
아, 정말?
그래서 그냥 이거 물 안 묻혀도 이렇게 청소되더라고.
고양이 털 막 다 쓸리겠다.
그니까.
어, 왜 뭐야?
언제는 막 이렇게 구부려서 다녀야 되지만 근데 이거는 그냥 편하게 신어서 아무데나 돌아다녀도 그래도 깨끗이 치울 수 있어.
어, 어. 아, 맞아, 맞아. 스케이트 타도 되겠다, 그거 신고. 자, 이왕 라쏘 한 김에 라쏘 시리즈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라쏘 입덕할까?
어, 어, 그거는 파우치. 어, 그거는 약간 이렇게 귀염귀염 하면서, 아, 이중 포켓.
이렇게 2단. 응.
여기에다가 동전 같은 거, 어, 담아도 되고, 메모지 담아가도 되겠다.
지가 그리고 막
이거 막 이렇게 다닐 수 있어.
어, 응.
지퍼가 막 이렇게 이렇게 차.
응.
지퍼가 뭐
응.
간단하지네요. 근데 이거는 좀
요 지퍼에 요게 달렸다고 지금 아주 오랫동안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안 돼.
아, 이거 엄청 좋아하는 거. 나 그거 필요해.
얘를 이렇게 쓰고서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머리를 아래로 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세수하러 가면은
일석이조네. 자, 여러분, 이번엔 알린 시리즈예요, 알린. 이렇게 디즈니 캐릭터 다 있고요.
이렇게.
다이소에서 디즈니와 라이센스를 체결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든 것들이 다 너무 완벽하게 이쁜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 스티커 가지고 싶어.
저는 얘가 제일 좋은 것
난 이거.
오!
같아요.
얘!
<laughs> 유나를 무섭게 만들었던 아이.
봐봐요. 너무 예뻐요.
얘는 그냥 스티커북 같은 건가? 그래서 여기다 붙여서.
맞다.
이렇게 제가 한번 하나
붙여도 되고.
아까워.
아까워. <laughs> 아니, 붙이세요, 붙이세요.
다시 방해요.
이거는 발매트.
오, 좋다. 이쁘다.
미끄럼 방지 돼 있고, 이런 건 책상 아래 깔아도 되고, 침대에서 딱 내려올 때.
세 가지 있어. 포키, 알린, 그리고 햄.
아, 여기에다는 뭘 해 먹으면 좋을까?
아, 핫도그!
파스타, 핫도그.
왜냐면 여기 핫도그가 있으니까 핫도그 플레이트 말이지.
와, 얘 너무 귀엽다.
아, 그치. 자, 이건 뭐냐? 디즈니 픽사 현금 데스크 매트. 아, 책상에다 까는 거예요. 안티바이러스 99.9.
오, 좋다.
은나노. 아, 이거 옛날에 우리가 이거 좋다는 거 내가 리뷰한 적 있었는데. 아, 그거 엄마가 써야 되겠네.
얘도 이렇게 해서.
편집하는 엄마가.
오,
오!
이렇게 마우스패드, 이렇게 다, 마우스패드 먹겠다. 우디와 이제 나머지 친구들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너무 이쁘다.
이 우디는 뭘까요? 빨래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인형 같은 거 정리, 장난감 정리용.
아, 세탁바구니. 오, 소형 포켓도 있어가지고 다른 물건을 보관할 수도 있고 이렇게 손잡이도 있어서 들고 가기도 간편하고 이렇게 이제 이게 크잖아요, 부피가. 그래서 잠시만 얘를 이렇게 접어서 사용도 가능한데 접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얘를 그냥 이렇게 누르고 접어.
너 아무래도 토이스토리 홈쇼핑 해도 될 것 같아, 정말로.
소형 포켓 있고 이게 통기성.
뭐, 어디, 뭐. <laughs> 뭐 하는 거예요? 모기는 안 물리겠어요. 여러분, 야외 나갔을 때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모기에도 안 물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지 않을까요? 이제 모기와 나갈 수 있어.
<laughs>
얘는 이게 두 개, 아, 하나구나.
그러니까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나가 있어서 여기 학생증 같은 거 넣을 수도 있고 여기 이렇게 카드, 수납장, 돈 이렇게 넣고 이 카드 넣고.
아. 그래. 나 쓸래.
오, 귀여워요.
2,000원. 와. 지갑 이거 2,000, 바느질도 좋아요. 이거 봐요.
이거 좋아.
이 디자인이 그거 막 놀이공원 같은 데 가면은 막 물총이나 화살 같은 거 쏴가지고 막 터트려서 상품 받는 거 있잖아. 그래서 이 안에 이런 것도 있어서 이제 연필 심이 안 묻을 수 있고요.
아, 너 깨알 디테일 되게 잘 잡는다, 이제.
모스카라 뺐다 껴서 되고.
이건 쟁탈전, 이것도 2,000원이야. 아, 다이소는 정말 싸다. 이거 디즈니 상품을 2,000원에 살 수 있는 건 진짜 서프라이즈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파우치예요. 근데 얘 포키잖아요. 아빠가 너무 아기자기한 거예요.
이거는 진짜 중학교 학교에 가져가면 이거 어디서 샀냐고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우리 옛날에 포크로 포키 만드는 것도 한참 했었잖아.
맞아요.
진짜 인기 많았죠.
얘는 이렇게 화장품 넣어가지고 다니기 좋을.
그쵸. 이게 또 딱 고정된 게 아니라서, 부피도 뭐 어디에 들어가도 괜찮고.
완전 푹신푹신.
머리야? 너 거 해.
나는 멋이랑 친구 되는 게 생각나. 이렇게 써도 되고, 이거는 되게 신기하다.
<laughs> 그걸 하나씩 다 설명할 거예요? <laughs> 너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은데.
왜?
아직 설명할 게 너무 많아요.
이게 다이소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 안에 메모지가 들어있어가지고 그냥 이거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면은 이게 이제 바로 이렇게 열어서 이게 엄청 많잖아요. 그리고 또 이게 좋은 게 이제 구매하기 전에 막 안에 상품들 여기만 보고서 확실히 감을 잡을 수가 없는데 비닐로 이렇게 싸져 있어가지고 열어볼 수가 있어요.
아.
짜잔! 이거 좀 느낌이,
<gasps> 틴 케이스 같아, 틴 케이스.
이것도 전에 있었는데? 아, 얘는 더 좋아졌다. 얘가 그냥 원래 이거 하나만 있었으면은 이제 고정하다가 빠질 수도 있는 우려가 있는데 여기 안에다 넣어놓고 얘를 이렇게 닫으면은 이제 나갈 우려도 없고.
그치? 아.
이거 이렇게 마실 필통.
네. 아, 이런 필통은 좋은 게 사실 플라스틱 필통 같은 거는 학교에서 떨어뜨리면 소리가 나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떨어뜨려도 웬만큼 커버가 되니까 학교 가지고 다니기에 정말 좋은 필통이에요.
진짜. 그다음 키링.
짜잔!
너무 이쁘다. 여기 키링.
비닐이 반사되니까 비닐 좀 벗겨내주세요. 1,000원이에요.
얘는 이렇게 키링인데 이게 그냥 한 색깔로 돼 있는 게 아니고 그림을 그린 것처럼 돼 있어가지고 색칠한 것처럼 얘도 그래요.
아!
얘도 이렇게 색칠한 것처럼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아기자기해요. 그래서 얘는 포키. 이게 휜 거.
어머나. 아니, 이게, 잠깐만.
휘어가지고.
내가 옛날에 이런 거 옷에다가 여러분, 이모가 회사 다녔을 때 이런 거 이렇게 딱 데코하려고 옷 한쪽에 이렇게 꽂으면 예쁘거든요. 근데 내가 그 당시 몇만 원을 주고 샀단 말이야. 2,000원! <laughs> 유나 옷이 굉장히 밋밋하단 말이에요. 근데 요런 거 하나 딱 달아주면 굉장히 또 멋스러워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고.
그리고 언제는 이게 열기 좀 힘든데 이거는 되게 열기가 쉬워요.
그리고 열으기가 쉽고. 아!
그리고 캠핑백을 꾸밀 수 있는 거. 요즘에 이렇게 여행 가방을 이렇게 꾸미는 게 유행이잖아요. 이런 스티커 많이 붙여놓고.
이쁘다.
이제 또 가방을 스티커로 꾸몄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name tag을 붙여서 가방에다가 이렇게 디자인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칩앤데일 홈카페 시리즈가 이렇게 있고 그림이 다 달라요? 어머, 너무 사랑스럽다. 다 텀블러 여러분도 가지고 다니시나요? 모야랑 유나는 가지고 다니죠?
네.
이건 보온이 될 것 같은데.
이쁘다. 이거 완전 이쁘다. 진짜 뻥 안 치고 진짜 이쁘다.
아, 요거는 엄마가 써야 되겠다. 둥근 원형 텀블러.
그러니까 너무 이쁘다.
이거 되게 좋은 게, 이게 뚜껑이 열리나 봐.
이걸
먼지 들어갈 위험이 없겠다.
빨대.
아, 맞다.
응.
와, 깨알 디테일. 거기다가 맥주를 한 잔 마셔야 돼. 안에다가 딸기 라떼.
어머, 진짜 이거 홈카페 완전 좋다.
흑당 밀크티. 그거는 모야가 쓰면 좋겠다.
이거 이렇게
손잡이가 있으니까.
막 차.
얼음을 쫙 넣고, 큰 동그란 얼음 있잖아요.
맞아, 맞아. 얼음 동그란 거 넣어서. 미니 스푼. 너무 이쁘다.
스푼과 포크.
얘도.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long muddler. 요런 걸로 이제 아까 그 딸기 라떼 만들고, 요걸로 저어야지, 요걸로.
막 이거 접고. 아, 맞아. 이걸로 접고.
자, 이번엔 끝으로 물놀이 세트.
진짜 바다 가서 다 놀고 이거 이렇게 줘봐.
약간 이 분위기가 아메리칸 스타일인데?
쳐가지고. 그니까.
느낌이?
샤워하고 나서 가서.
근데 두 개가 있어, 방안이. 이거 원하면 이거 사용해도 되고, 이거 원하면 이거 사용해도
색깔이 달라요.
진짜? 요 가방, 두 가지 디자인이 있어요. 한번 열어봐 줄래요?
시원한 물 넣어가지고.
하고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맞아.
이렇게 잘 쓰라고 이런 게 있어요, 이런.
아, 잘 쓰라고?
도시락 넣어서.
여기가 딱 이렇게 서지게.
이거는 파우치. 얘도 이쁘다. 얘도 화장품 넣어가지고 다니면 이쁠 것 같아.
그쵸. 그리고 이제 물놀이 갈 때 젖지 않으니까 이런 비닐은 물안경 넣고. 네, 그랬어요.
이거 튜브.
하나 더 있어요.
아.
튜브 한번 펼쳐보세요.
이게 동그란 튜브인데 디자인이 진짜 이뻐.
어머나. 아, 이거 있어가지고 끌어주기도 좋고 그렇겠다. 근데 되게 놀라운 게 뭔지 알아요? 지금 모야가 입은 <laughs> 저 구명조끼와 이 튜브는 샵 다이소에서 구매하는 분들 중에서 어떤 조건을 충족하면 선물로 그냥 드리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공부하다가 아, 졸리다 자야겠다.
그리고 이제 바닥에다가 이렇게 세수대야 같은 데다가 발만 담그는 거야.
좋다.
오늘은 픽사시리즈, 칩앤데일 홈카페, 디즈니 썸머까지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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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다음번 영상에서 이벤트 단독 영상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좋다.
이 안에 있는 것 전부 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기서 하나 보내드려 이거 아니에요. 이거 통째로 갑니다. 이거 통째로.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 디즈니 제품들을 리뷰를 해봤는데요. 아, 진짜 다이소 진짜 이게 가성비도 가시고.
언제나 다이소 영상을 찍을 때는 우리가 에너지가 제일 많이 넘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이벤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뭐하냐.